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사랑하는 예담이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예담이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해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어제는 우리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었죠. 우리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는 예담이들, 어제는 예수님의 생신 성탄절이었어요. 우리 예담이들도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 담아 축하하는 마음 담아 기쁘게 온몸으로 찬양의 선물을 예수님께 드렸죠. 예수님께서 우리 예담이들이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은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은 찬양의 선물을 정말 정말 기뻐 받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예배이자 우리 예담 유아유치부의 마지막 예배로 드려지는 날이에요. 사랑하는 예담이들, 한 해 동안 예배드리기를 기뻐하고 말씀 읽기를 즐거워하고 찬양하기를 신나한 우리 예담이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행복해 하셨을 것 같아요. 우리 예담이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웃음이 끊이지 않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오늘도 마지막 예배인 만큼 우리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온 마음 다해 예배할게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예배이자 예담 유아유치부 마지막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한 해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저희가 한 해 동안 하나님께 기쁨으로 온 마음 다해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오늘도 큰 목소리로 말씀송 부르며 말씀 들을 준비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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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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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사랑하는 예담이들, 말씀 들을 준비 다 되었나요? 지금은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마음문 활짝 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어봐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뭐라고 부르죠? 그래요. 예담이들! 이렇게 부르죠. 전도사님이 처음에 예담이들의 뜻을 알려주었는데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우와! 기억하는 친구가 있군요. 맞아요. 예담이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에요. 예담이들은 예수님을 닮아가요. 예담이들은 예수님을 따라 자라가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자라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떻게 커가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라는 제목이에요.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키가 자랐어요. 쑥쑥 몸도 튼튼해졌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아기 예수님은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여기는 성전이에요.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많았어요. 예수님은 궁금한 것을 물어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여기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했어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아버지를 기쁘게 도와드렸어요. 아들아, 사랑해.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자랐어요. 우리도 일 년 동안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초록이는 이제 숫자를 셀 수 있어요. 초콜릿이 몇 개 남았는지 셀 수 있고 친구들이 몇 명인지도 셀 수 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노랑이는 이제 한글을 알아요. 노랑이의 이름도 쓸 수 있고 친구의 이름도 읽을 수 있어요. 조심조심 꺼내자. 파랑이는 키가 쑥쑥 자랐어요. 그래서 이제 높은 곳에 있는 책을 꺼낼 수 있어요. 그리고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졌어요. 어푸 어푸 세수도 할 수 있고 치카치카 양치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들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우리는 일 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쑥쑥 우리의 믿음이 자랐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 말씀드렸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랐어요. 앞으로도 예수님처럼 자라가는 우리 예담 유아유치부 친구들 모두 되길 축복해요.
사랑하는 예담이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와! 우리 예담이들은 예담이들답게 예수님을 닮아가며 잘 자랐네요. 예수님처럼 예담이들은 예배드리기를 즐거워해요. 우리 예담이들은 예수님처럼 말씀 읽기를 기뻐해요. 우리 예담이들은 예수님처럼 찬양하는 것을 신나해요. 우리 예담이들은 예수님처럼 친구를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해요. 이렇게 우리 예담이들은 한 해 동안 예수님을 닮아가며 잘 자랐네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예담이들이 닮아가고 따라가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우리 예담이들 지금처럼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살아가는 우리 예담이들 모두 되길 축복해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예수님을 닮아가고 키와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우리 예담이들 모두 되길 사랑하고 축복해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일 년 동안 키가 쑥쑥 몸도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어린이로 자라갈 수 있게 해주세요. 지금처럼 예배드리기를 기뻐하고 말씀 읽기를 즐거워하고 찬양하기를 신나하며 예수님 닮은 어린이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린이로 자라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일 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가득 담아 기쁨으로 헌금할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헌금 기도할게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기쁨으로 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예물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담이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예담이들의 예배를 보시고 정말 정말 기뻐 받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지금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로 자라나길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오늘로 예담 유아유치부 예배는 마지막 예배예요. 다음 주부터는 우리 복민 키즈가 모두 교회에서 모여서 하람빛 샘으로 모일 거예요. 부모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부모님들이 샘 모임을 하실 때 우리도 하람빛 샘으로 모여서 샘 모임도 하고 샘 모임을 하면서 예배도 드리고 게임도 하고 함께 활동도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다음 주부터 하람빛샘 모임에서 전도사님과 함께 만날게요.
우리 예담이들과 하람빛샘에서 만날 생각을 하니 너무너무 전도사님은 기대되고 설레요. 아, 그리고 전도사님이 다음 주부터는 예담이들 이렇게 부르는 것이 아닌 하람이들 이렇게 부를 거예요. 하람이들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람이들의 뜻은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하람빛샘 모임에서 알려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다음 주 하람빛샘에서 만나요. 사랑하는 우리 예담이들 정말 정말 사랑하고 축복해요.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예수라 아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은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하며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